안녕하세요. 심지이즈백입니다. 저희는 한달살기로 세계여행을 하고 있는 40대 부부입니다. 지금은 일본 삿포로에 도착한 지 20일쯤 지났습니다. 이곳에는 お元気ですか로 유명한 영화 러브레터의 촬영지인 오타루라는 곳이 있습니다. 전설의 만화책 미스터 초밥왕의 배경지이기도 하고요. 미스터 초밥왕은 못 참지. 오늘은 특별히 저희 한 달 월급을 탈탈 털어서 초고급 초밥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삿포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근교 여행지인 오타루로 함께 떠나 보시죠.
저희는 집에서 15분 정도 걸어가지고 삿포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차를 타고 1시간 정도 가면 오타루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지금 저희가 애플페이를 사용해서 한번 여기를 통과해 보려고 하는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되겠죠 아마도?
되겠지?
될 거라고 믿고 굳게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의 마루타 심지님께서 한번 시도해 보시죠. 애플페이에 이상한 교통카드를 심어서.
두근두근 두근두근.
될 거야. 설마 안 되겠어? 여보, 난 그럼 이걸 찍어야 돼? 이 카메라를?
어, 될까?
이 카메라가 애플페이인데? 됐어.
<laughs>
<laughs> 되게 어이없네.
됐어.
카메라 찍은 채로 갖다 댔는데 되네요.
<laughs> 여보, 일본 지하철은 오랜만이야.
거짓말하고 있네. 지금 20일 만에 처음이잖아.
아니, 한 5년 만에 처음인 느낌인데.
아, 연수로 보면 그런데 저희가 이번에 놀러란다 한달살기를 하면서 지금 20일 만에 처음으로 콧구멍에 바람을 넣으러 갑니다. 여보, 노래 한 곡 불러주시죠.
콧구멍엔 바람 바람 바람.
삑.
まもなく3番線に列車が到着します。ご注意ください。
小樽です。ホームは左側2番線到着です。
오타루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출구가 하나인 것 같아요. 이제 애플페이로 또 한번 찍고 나가봅시다. 촌놈들의 애플페이 상경기. 아, 내가 먼저 찍어야 되네. 여보 미안. 750엔이라고 방금 뭔가 찍힌 것 같은데?
750엔. 여보, 근데 우리 여기 와봤잖아. 근데 왜 나 기억이 한 개도 안 나?
우리가 9년 전에 왔기 때문이겠지. 9일 전에 일도 기억이 안 나는데 9년 전에 게 어떻게 기억나? 여기 분명 처음 오는 데야. 그리고 여기 9년 전에 우리 오고 난 뒤로 다시 다 지었어 지금.
이제 스시 오도리로 가봅시다. Go go! 이게 무슨 소릴까요?
선거.
아, 선거운동이었습니다.
사토시님, 사토시.
우와, 하늘 너무 이뻐.
야.
무슨 태고의 달인인 줄 알았네? 여기 시골이라 그런지 또 하늘도 맑고 이쁘네. <laughs> 그리고 생각보다 날씨 좋다 진짜.
<laughs> 어제 막 눈 오고 막 그러더니,
그러니까 진짜 우리는 어디 갈라 그러면 자꾸 그래. 아니 이게 무슨 일이요? 지금 몇 월이야? 4월 아니야?
4월 말 아니야?
뭐 눈이 와.
오타루 가야 되는데.
오타루 가는 날인데.
우린 망했어.
우와, 내일 가자. 쥐지다 이건.
와, 이 눈 오는데 못 가지.
못 가, 못 가. 이건 사람이 갈 수 있는 게 아니야. 오늘 또 기대된다. 우리가 가려는 이 초밥집들이 문을 안 닫아야 되는데 우리가 오는지 어떻게 알고 또 다 알아서 문을 닫잖아 또.
근데 뭐 이제는 아무렇지 않다. 그럼 딴 데 가지 뭐.
하늘이 너무 이뻐가지고 또 분량을 늘려봅니다. 아까 지하철에서 하라 그랬는데 하지도 못하더니 약에 빠져가지고는 이 근처에 스시 오도리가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뭔가 허벌판인데요 아직. 나와라 스시 오도리. 얍.
쇼타, 내가 왔자염.
뿌. <laughs> 첫 번째 목표지 마사스시 본점입니다. 여기 뭐 예약 안 하면 못 간다고 듣고 왔는데 문은 열었을지 의심스러운 그런 분위기긴 한데요.
너무 동네가 또 조용해.
안에 가면 사람이 있긴 하려나? 아니 내가 정확하게 홈페이지까지 다 들어가 봤거든? 여기 내일 휴업하는 날인데? 아니 이 사람들아, 자네들은 정규일이 내일이야 오늘이 아니고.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됐어. 딴 집 가자.
우리의 두 번째 스시집은 스시겐입니다. 여기는 되게 몇 자리가 없다 그랬거든?
응응.
그래서 여기도 좀 불안하긴 한데 들어가 보자.
이쁘게도 만들어놨네.
여기 36,000원짜리랑 28,000원짜리 딱 요거 하나씩 먹으면은 우리 한 달 월급을 딱 소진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
응응.
다행히 문을 열렸다. 문도 <laughs> 안 열린 줄 알았네.
아, すみません。開けますか？
うん。何名様？
あ、二人です。
二人、はい、どうぞ。
はい。
되는 것 같습니다.
テーブルありますよ。
우왕, 아무도 없어서 테이블 자리에, 이게 테이블 자리가 바석인가?
아, 오빠.
여기 앉습니다. 이 중에서 고르면 되겠네.
응응.
비싼 거 두 개로 가자.
우와, 그럼 넘어가는데? 오반데? 우리 월급?
우리 월급
월급은 5만 원.
아니야, 우리 월급 50달러야.
아, 그래?
그러니까 이 정도 돼.
6만 원?
우리 이런 사람이라고.
これ、日本海？
はい。
この2 つ。
一つ、二つ、はい。
お茶飲みますか？お茶。
오차,
サービスフリーのお茶です。
はい、飲みます。
위험했다. 우리 지금 전재산 다 썼는데.
지금 7,300엔 가지고 있는데 7,200엔이야 이거.
그러니까 지금 잘못하면 뛰어나가서 돈 뽑아야 되잖아.
만약에 세금이 따로다 그러면 우리는 돈을 뽑아야 돼.
우리 한 달 수익보다 2,000원 더 쓴 거 아니야 지금?
다음 달에 내가 2,000원을 벌어줄 거야.
아니, 이 영상이 올라가면은 2,000원 정도 수익이 더 나지 않을까 믿어봅니다. 우리가 시킨 제일 비싼 메뉴. 맨날 회전초밥에서 싸구리만 먹다가 평생 제일 비싼 초밥을 먹어보겠네. 평생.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이거네.
다 먹었어요.
순삭. 인생에서 가장 비싼 초밥은
월급을 탈탈 털어가지고 사 먹는 초밥이었다.
월급 탈탈 털은 초밥이 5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우리 전재산이 7,300원, 300 얼마였지?
7,336엔?
근데 이거 7,200엔이라서 세알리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돈 없어서 우리 먹다가 한번 뛰쳐나간 적 있잖아.
응. 뛰어가서 세븐일레븐에서 뽑아왔어.
카드가 안 되는 데가 너무 많아서.
はい。
ちょうどいただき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ちそうさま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잘 먹고 갑니다. 어? 오빠.
어?
여기 오빠 영혼의 단짝이 있어. 리코더 부는 소년이 있다고.
뭐야, 너 리코더 좀 부니? 편의점이 겁나게 멀리 있어가지고 한번 <laughs> 12분 걸린다고?
응.
근데 뭐 돈을 안 뽑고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돈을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야, 여기.
드디어 그 유명한 오타루 운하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오려고 한 건 아닌데 <laughs> 돈 뽑으러 가야 돼서 왔습니다. 낮에도 보고 밤에도 볼 거예요. 그래도 여기는 옛날에 사진을 찍어놔서 그런지 기억이 좀 난다잉.
응. 그리고 또 많이 봤고, 다른 사람들 사진.
구름이 이쁘다 오늘.
저 뒤쪽으로 산도 너무 예쁜데.
우왕, 장난 아니네.
예쁘지?
아, 오타루 운하를 저렇게 걸어갈 수 있구나. 우리는 걷진 않았었잖아. 저길로 우리도 걸어가자.
그래. 좋아.
뭐 좀 재밌는 얘기 좀 해줄래?
재밌는 얘기? 그걸 갑자기 생각해낼 수 있나?
우리 영상이 떡락할 것만 같아요.
하지 마. 그런 얘기 하지 마. 재수없어. 퇴퇴퇴.
<laughs> 퇴.
<laughs>
<laughs> 오타루 삼행시 한번 해주시죠. 뭐 인터넷 검색하려고 하는 거 아니지? 빨리 오타루 삼행시.
기다려봐.
야씨, 내일 할 것 같은데?
준비 기간이 필요하지.
<laughs> 내년에 해야지 그래.
오,
내가 하는 거야? 오징어야.
타,
타르타르 소스 묻혀가지고 루루루 맛있겠네.
루,
<laughs>
복.
드디어 찾은 세븐일레븐.
찾았어.
시골이라서 세븐일레븐 주차장이 엄청 커.
부지가 넓어.
수수료 없이 돈 뽑는 법. 이게 뭐였지? 트래블 로그였나? 출금. 여기도 한국 같아. 만엔이지?
응.
만엔을 만엔으로 뽑습니다. 여기 1000엔짜리 10장을 뽑았습니다. 수수료 없이. 오, 뭐지 이거 flex라고 하나? 아이고 <laughs> 여보, 오버가 좀 심하시네. <laughs> 돈 더 뽑았으니까 디저트 먹으러 가자.
이제 산책도 했고 디저트 먹을 시간이야.
네, 디저트 먹을 배가 다시 쿨타임이 돌아왔다.
들어왔다.
여기가 르타오 본점입니다.
저거? 저거? 저게 제일 유명해?
여기가 르타오 본점인데 그거 <laughs> 너무 커서 한 번에 안 담겨. 이 동네에 디저트 3대장이 있는데 이 3대장 중에 한 놈 르타오 본점, 이 프로마주 더블 치즈케이크 이걸로 유명한 데라고 하니까 들어가 봅시다.
응. 아.
와, 냄새 진짜 미쳤다.
와.
여기는 냄새가. 시그니처 케이크는 더블 프로마주 치즈케이크고 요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2円です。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포크랑 드라이 아이스를 주시네요. 금방 먹을 거긴 하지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 조각을 엄청 크게 포장해서 주시네.
응.
<laughs>
고급진 이미지잖아.
되게 힘들었다.
응.
뭔가 한 조각 사는데 쉽지가 않네. 지금 이 정도인데 사람 많으면 여기 좀 거의 빡셀 것 같은데. 2대장으로 갑시다.
가깝습니다.
키타카로.
바로 옆이네.
응. 이 집입니다.
1대장 다음 2대장으로 왔습니다. 참고로 1대, 2대, 3대의 순서는 없습니다. 여기는 바움쿠헨이라는 빵이 유명하대요. 이렇게 생긴 친구. 와, 얘도 왜 이렇게 잘생겼냐? 근데 이거 이렇게 크면 곤란한데?
얘도 이렇게 조각이 있겠지.
조각 없으면 절대 못 먹을 것 같다.
응. 어? 어. 맞다. 들어가면 된다.
닫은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나도 요거 때문에 닫은 줄 알고.
씨, 깜놀. 또 우리가 왔다고 안 하는 줄. 지금 아쉽게도 한 개씩은 파는 거는 솔드 아웃이 났다고. 제일 작은 게 5개짜리예요. 이게 상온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오늘 먹고 집에서 실컷 먹지 뭐.
내일도 먹고. 응.
좀 약간 어쩔 수가 없네.
응.
보통 같으면 안 먹을 수도 있지만 3대장을 왔는데 또 안 살 수도 없고 어쩔 수 없군. 이것이 운명이라면 받아들여야지. 돼지가 되어보자.
기쁘구나. 한편으로는. <laughs>
<laughs> 오지에 걸렸구나. <laughs> 여보, 큰일 났다. 우리 오늘 가계부 한 개도 안 적었다.
녹화한 거 보자.
저 바움쿠헨 평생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실컷 먹겠다.
응.
며칠간.
맛있다며.
저게 맛이 생긴 것부터가 맛이 없을 수가 없게 생겼는데?
자, 롯카테이는 옆집입니다.
바로 옆집. 거의 세 집이 다 바로 옆집이네. 롯카테이 본점. 와, 여기는 삿포로 지점이랑 거의 똑같이 생겼구나.
마르세이 버터 샌드.
여기 영어로도 써있네. 아이고, 마르세이 버터 샌드위치. 이게 이 집의 대표 메뉴라고 합니다. 이 집이 그나마 제일 저렴하네. 140원.
これ買ったらコーヒー飲めますか？
コーヒーは上で、今無料じゃないんです。120円一杯いただいてます。
はい。
완전 전통적인 제품 하나랑 요즘 밀고 있는 제품 하나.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타루의 디저트 3대장의 대표 디저트들로 싹 다 뽑아왔습니다. 한 집마다 이것저것 되게 많잖아.
응, 응.
그래서 대표 메뉴를 알고 가셔야 돼요. 아니면은 못 고르는 수가 있어요. 디저트 3대장이라서 갔는데 그 집의 대표 메뉴를 안 먹고 가면 좀 억울하잖아. 그래서 우리는 대표 메뉴를 다 사봤고요. 자, 다 한번 시식을 해봅시다. 근데 프로마주가 무슨 뜻이야?
잘 모르겠어.
몰라. 난 잘 모르겠어.
부드러워. 엄청 부드러워요.
우왕, 프로마주는 엄청 부드러운 맛인가 봅니다.
완전 맛있다. 와.
너무 부럽네. 어째서 나는 카메라맨이 되었는가. 나무에 있는 나이테 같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네.
얘가 이런 맛이구나.
이건 무슨 맛인데?
달달한 빵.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laughs> 마르세이 버터 크림 샌드. 점점 애가 돼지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은 빵보다는 쿠키에 가까운 계단 버터 맛입니다.
계단 버터 쿠키라고 합니다. 오타루의 디저트 3대장을 다 먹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오타루에 오시면은 요 디저트 3대장들을 꼭 하나씩 드셔보세요. 이거 오레오 쿠키처럼 그런 맛 날 것 같은데.
약간 안에서 레몬 크림 같은 느낌의 상큼함이 나거든?
어디서 지금 맛평가질이야 지금?
근데 레몬은 아닌 것 같고 잘 모르겠어.
<laughs> 그냥 맛있다고 해.
근데 맛있어. <laughs> 그냥 맛있어.
<laughs> 달달이들을 먹으면서 편안하게 한 1시간 정도 날이 어두워질 때까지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옙, 옙.
<laughs> 못 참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찍으려면 진짜 어려운 일이었네. 언제 할지 모르니까. 이 시계가 15분에 한 번씩 작동한다고 그래서 15분간 우리 마누라가 15분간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떡상을 위해서 미동도 하지 않고 대기 중.
근데 왠지 너무 어려운데?
여보 너무 추워요. 이거 그냥 유튜브 검색해서 보여줄까? 오르골당. 와, 되게 따뜻하다 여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와, 장난 아니네. 토끼 copy and paste 해놨노.
<laughs> 오빠, 나 마음에 드는 걸 발견했어.
뭔데?
일로 이렇게 와봐. 나 얘.
<laughs> 대박.
나 얘가 마음에 드는데?
난 걔보다 그 왼쪽에 누워있는 애가 더. <laughs> 깨구리 스모네, 스모. 여기는 엄청 이쁘긴 한데 저희가 <laughs> 집이 없어가지고 또 뭐 살 수 있는 건 없어서 좀 아쉽네. 근데 저 해리포터 느낌 나고 이뻐서 좋다 여기. 여기 화장실도 있고. 자, 저희는 오늘 오타루의 미스터 초밥왕의 배경이 된 초밥 거리에 와가지고 먹어본 초밥 중에 가장 최고급 초밥, 우리 한 달 월급을 털은 최고급 초밥도 먹었고요.
맛있게 디저트도 많이 먹었고.
디저트 3대장도 원래는 사람 많으면 못 먹는데 이 비수기라서 다 먹었어요, 하나같이. 오르골당에 가서 오르골 구경도 하고, 오타루는 진짜 너무 이쁜 동화 같은 마을인 것 같습니다.
삿포로 놀러 오시면 꼭 오셔야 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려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의 꿀팁! 오타루 3대 디저트집은 롯카테이를 마지막으로 가시면 2층에서 커피와 함께 드시기 좋습니다. 오타루에는 편의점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습니다. 화장실을 찾기 어려우시다면 랜드마크인 오르골당을 이용해보세요. 삿포로로 돌아가실 때는 버스를 이용하시면 조금 더 저렴하고 아늑합니다.